인천 서구 검단 신도시에 대한 관심이 뜨겁습니다. 입주 4년 차에 접어든 검단이 드디어 역세권으로 거듭나기 때문인데요. 특히 인접한 김포 신도시와 달리 이곳은 최근 거래 건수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헤럴드 경제 부동산360, 오늘은 검단 신도시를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탄생 배경을 살펴보면요. 검단 신도시는 인천 서구의 당하동, 마전동, 불로동, 원당동 일대에 펼쳐진 수도권의 마지막 2기 신도시입니다. 한때 미분양의 무덤이라고 불리다가 지난 2019년 집값 폭등기에 갑자기 분양가의 2배 이상씩 상승하기 시작했죠. 서울 집값을 못 견디고 떠나는 사람이 급증하면서 2030 청년들의 관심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교통은 말 그대로 헬이라는 오명은 여전했는데요. 출퇴근하는 인구가 전부 계양역으로 몰려들며 계양역 네줄서기라는 말이 탄생하기도 했습니다. 지옥철을 타야 통근할 수 있는 셈이었죠. 그런데 4년이 넘는 기다림 끝에 오는 6월 계양역에서 검단 신도시까지 총 6.8km 구간을 연결하는 인천지하철 1호선이 개통할 예정입니다. 총 3개 역을 추가해 서울과 검단 신도시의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 실행됐습니다. 이번 개통으로 검단 신도시부터 계양역까지 이동시간이 20분에서 8분으로 대폭 단축되고 서울역까지 40분이면 갈 수 있게 됩니다. 현재 운행을 위한 준비를 모두 마쳤고요. 인천시가 열차 운행 시스템을 최종 점검 중입니다. 오는 6월 말 본격 개통될 예정입니다. 역세권으로 다시 태어나는 검단 신도시는 크게 101역, 102역, 103역 구역으로 나뉘는데요. 각각 아라역, 신검단 중앙역, 검단 호수공원역 인근을 의미합니다. 검단 신도시의 로얄 아파트는 단연 계양역에서 가장 가까운 아라역 인근에 모여 있는데요. 차례로 입지적 요건과 시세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빨리 입주를 시작한 이곳 아라역 근처는 검단 신도시의 중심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장단지로는 호우금푸라고 불리는 호반써밋 1차, 우미린 더 시그니처, 금호어울림 센트럴, 그리고 푸르지오 더베뉴 4곳이 있습니다. 이 아파트들은 지하철 개통을 앞두고 거래 증가 조짐을 보이고 있기도 한데요. 대표적으로 최고 로열 단지인 우미린 더 시그니처는 지난 1, 2월까지만 해도 거래 건수가 월 두세 건에 불과했지만 3월부터 8건으로 급증했습니다. 4월에도 4건의 거래가 이뤄지며 관심도가 급등하는 모습입니다. 전용 면적 84제곱미터는 지난 2024년 8억 원을 처음 돌파했고요. 이후 최근 거래가는 7억 4,700만 원에 해당합니다. 다음 호반써밋 1차 아파트도 이달 들어 전용 면적 84제곱미터가 6억 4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이는 분양가 4억 5천만 원에 비하면 40% 넘게 오른 가격이지만 지난 2021년 최고가 8억 2천만 원에서는 20% 넘게 떨어진 가격이기 때문에 신혼부부들에겐 기회가 될 수 있겠습니다.
인근 공인중개업소는 이곳 호우금푸가 머지않아 10억 클럽에 진입할 수 있다는 전망도 내놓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이곳이 이음초를 품고 있는 초품아일 뿐만 아니라 단지도 최고급 커뮤니티로 조성돼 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마곡에 LG그룹의 계열사가 더 들어서면요, 이곳 검단에 대한 수요도 더 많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제가 지금 검단 푸르지오 더베뉴에 나와 있는데요. 아파트를 둘러보니까 어린이집도 정말 잘 돼 있고 엄마들이 아이들 등하원을 기다릴 수 있는 맘스테이션, 그리고 커뮤니티 라운지도 너무 잘 돼 있어서 신혼부부들이 살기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검단 신도시는 이제 인천 지역 안에서도 서울과 굉장히 인접해 있는 지역 중에 하나고요.
네네.
신도시 안에 또 네트워크나 인프라가 굉장히 잘 돼 있어서 거주 만족도도 높은 편이거든요.
네.
근데 여기에 교통 호재가 이제 실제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 앞으로도 교통 호재가 남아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도 인천 안에서 비교적으로 높은 가치가 형성될 가능성이 그런 높은 지역 중에 하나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이제 막 입주하기 시작한 신검단 중앙역 앞에 와봤습니다. 이곳엔 제우스라 불리는 아파트 세 곳이 차례로 지어지고 있는데요. 제일풍경채, 우미린 클래스원, 그리고 힐스테이트 검단 웰카운티를 일컫는 말입니다. 먼저 지난해 말에 준공된 따끈따끈한 신축 아파트 신검단 중앙역 풍경채 어바니티는 분양가가 4억 원대였지만 현재 거래는 5억 원대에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최신 거래가는 5억 2천만 원입니다. 바로 옆 단지 힐스테이트 검단 웰카운티는 올해 초인 1월 준공됐고요. 현재 84제곱미터 거래가가 아직 4억 원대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곳은 오는 9월 입주 예정인 우미린 클래스원 아파트입니다. 보시다시피 단지 옆에는 조그만 운동시설도 있고요. 신검단 중앙역과 인접해 있어 역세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제우스 아파트 근처에는요, 2027년 검단 3고등학교가 개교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검단 신도시 대장 아파트의 입지를 살펴보셨는데요. 사실 이곳의 교통호재는 인천 1호선뿐만이 아닙니다. 이외에도 굵직굵직한 호재가 남아있는데요. 바로 GTX-D와 5호선 연장 사업입니다. 하지만 이 사업들은 언제 완공될 수 있을지 불투명한 상황인데요. 전문가들은 교통호재가 모두 해결되기만 한다면 검단 신도시를 서울시 검단구라고 불러도 부족하지 않다고 평가합니다.
검단이 상승하는 게 당장은 힘들어 보일 수 있는 이유는 일단은 가격 저항선이 좀 보여요.
음,
7, 8억대에 더 나은 입지를 선택할 수 있는 대체 지역들이 여전히 많이 있고, 그 검단의 배후 지역의 역할을 함과 동시에 검단을 이끌어주는 선도 지역 역할을 하는 곳들, 김포, 한강 신도시, 일산, 서구, 동구 일부 이런 곳들에 매매하고자 하는 매물 물량이 여전히 적체가 좀 되고 있다.
음, 이, 음, 음.
검단 신도시의 단점은 모든 신도시가 초기에 그렇듯 학군이나 생활 인프라가 부족하다는 점인데요. 특히 대형마트나 상급병원은 근처 김포나 일산까지 가야 합니다. 또 보시는 것과 같이 검단 신도시의 마지막 입주지인 검단 호수공원역 주변은 개통이 한 달밖에 남지 않았음에도 인프라가 전무합니다. 정작 지하철 개통이 이루어져도 도로나 인도가 없어 시민들의 이용이 매우 불편할 거란 우려가 나옵니다. 실제 이곳 근처에는요, 오는 2027년 검단 호수공원역 호반써밋, 제1풍경채 검단 3, 검단 중흥 S클래스 에듀파크 등이 집들이를 할 예정입니다. 해당 단지들이 수혜를 보기 위해선 도로 상황이 하루빨리 안정돼야겠죠? 여러분, 오늘 둘러보신 검단 신도시 어떠셨나요? 교통호재를 안고 있는 이곳 검단은 싼 가격에 쾌적한 신축 아파트를 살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다만 대형 쇼핑몰 유치가 아직 안 돼 있고 상권의 공실률도 높아 베드타운이란 오명을 벗기엔 여전히 부족해 보입니다. 실거주 목적으로 검단 신도시를 염두에 두시는 분들은 이 같은 점들을 잘 살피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부동산 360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